여기 보시면 여기 이 모양, 캠코더 모양.
올리기, 예.
네, 캠코더 올리기 누르면 동영상 업로드가 있고 스트리밍이 있어요.
예, 예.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을 딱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뭐 이런 건 눌, 뭐 필요 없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메뉴가 관리가 가 있어요. 이걸 각 어느 때는 웹캠으로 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웹캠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좀, 좀 새로 하나 해줘. 네, 새로.
이 스트림, 네, 이 첫 번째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눌러주시고, 뭐 이게 뭐 이름, 뭐 제목, 뭐 교회 무슨 몇 월 며칠 예배 공개.
제목, 예.
공개는 아무나 들어와서 볼 수 있는 거, 일부 공개는 내가 링크를 준 사람만 볼 수 있어요. 비공개는 나만 볼 수 있고, 지금은 이제 테스트니까 비공개로 할게요.
네.
다른 사람들 못 보게 비공개로 하고, 뭐 수-, 수입 창출은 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교회에.
음, 네.
네, 이건 안 하시고, 여기서 뭐 미리 보기 이미지를 만들어서 넣-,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뭐 그림 하나, 교회 그림이나 목사님 사진이나 뭐 설교 찍어서.
이게 지금 녹화하기 전 과정인 거죠?
예, 전 과정이에요.
예, 예. 스트림 전에, 예.
네, 그래서 여기 아동용이니까 있거든요. 아동용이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예.
네, 하시고 제한하겠습니다. 십팔 세 이상, 뭐 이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장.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기본 지점 짧음, 매우 짧음이 있거든요. 이걸 매우 짧음으로 해주세요. 이걸 매우 짧음으로 하는 이유가 보면 기본으로 하면 delay가 많이 걸려요. 이게 매우 짧음으로 하면 이제 여기와 방송의 delay가 삼 초 정도 최소.
음,
대신 조건이 보면 인터넷 환경이 좋아야 돼요. 인터넷 환경이 좋고 컴퓨터 사양이 좋고. 근데 지금은 컴퓨터 사양은 충분해요. 그래서 매우 짧음 누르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변으로 돼 있어요. 음, 네. 요 가변, 네, 이건 놔두시고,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 눈, 스트림 키, 이걸 누르시면 보여요. 이거를 복사, 이걸 복사하고 브이믹서를 띄우고 브이믹서에 스트림이라고 있어요. 스트림에 톱니바퀴 누르고 여기에 스트리밍 키, 이거를 가-, 붙여넣기. 나머지는 제가 다 세팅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 세이브 하고 여기서 스트리밍을 누르면 돼요. 여기서 이거 스트리밍을 눌러도 되고 F 일을 누르셔도 돼요. F 일은 녹화, F 이번은 스트리밍. 그러면 이 주황불 바꿨다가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빨간색은 아무 문제 없이 지금 신호가 전송이 되고 있다. 주황불이 이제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뭐가 문제면 인터넷 환경이 안 좋거나 그러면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주황불이 뜨면. 그래서 지금 다시 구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조금 기다려야 돼요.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화면이 떠요.
음.
지금 이제 스트리밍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저희가 딴 데서 한번 볼까요? 어, 카이라르키 공유 이 페이지를, 네, 이 페이지 복사해서 다른 페이지에서 한번 볼게요.
시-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예.
창을 열고, 네, 이거를, 예, 여기서 자동 칠이공이거든요, 보통. 이제 저희는 이제 일공팔공을 보내고 있어서 이걸 바꿔주고, 여기서 카메라 한번 내보낼게요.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보고요. 네, 화면이 바뀌었어요. 카메라 지금 한번 움직여 볼게요. 움직이고 있어요. 사 초, 오 초 delay 정도 걸리네요.
음.
음, 음,
네. 예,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에요.
음,
이거보다 조금 더 당길 수는 있어요. 이 당기는 방법은 제가 인터넷 속도를 확인해 보니까 이제 백 메가, 그러니까 뭐 오백 기가를 올리시던지 일 기가까지 가든지 그러면 낫죠.
지금 이 상태, 시- 스트리밍 상태에서 녹화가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확인을 해요?
네. 녹화.
아까 이게 원래 녹화 거잖아요, 이게.
이거는 스트리밍, 녹화는 따로.
예, 예.
여기 불 안 들어갔잖아요.
예.
녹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녹화는 그냥 F 일. 그럼 녹화도 하고 스트리밍도 하고.
같이 스트리밍도 하고.
음,
컴퓨터 사양이 충분해서 가능한 거예요.
음.
네. 이게 보시면 컴퓨터 사양이 딸리면 여기가 부하가 이게 씨피유랑 이 토탈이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막 인터넷 신호 끊어, 스트리밍 끊어지고 녹화 막 끊어지고 하거든요. 근데 사양이 좋은데 십몇 프로밖에 안 돼요.
음.
컴퓨터 사양이 무척 좋다는 거예요. 나중까지 이제 추후로 쓸 수 있으니까 좋으시죠.
저장되는 어디 저장이 돼요, 그러면?
네, 저장은 여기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 예배 녹화.
예배는.
옆에 녹화에 바로.
네, 녹화. 그리고 하드도 아마 있을 텐데.
그럼 여기 녹화되어 있는 파일을 나중에 다시 업로드하는 거예요?
아니요?
실시간 스트리밍 바로 업로드가 되니까 올라가서, 예.
네, 바로 올라가서 예, 유튜브로 바로 올라가요. 그리고 유튜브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딱 끝내면 이제 유튜브가 한번 인코딩을 해요. 그 잠깐 사이에 한 삼십 분 정도 안 보여요.
어,
삼십 분 지나면 유튜브가 다시 그걸 올려요.
아, 스스로? 원래 그래요?
네, 스스로 스트리밍, 저 인코딩을 한번 또 해요.
예, 원래, 예, 예. 그것도 수정할 수도 있고요. 잘랄 수도 있고. 그 지금 인열쌤 다 했다가 설교 말씀만 딱 올리잖아요.
지금 C 드라이브는 에스에스디 들어가 있거든요.
자를 수가 있어요.
속도 빠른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네.
에스에스디 삼성 거 오백 기가 들어갔고 D 드라이브는 일 점 팔 테라 하드. 그러니까 여기서 뭐 쌓, 녹화하시다가 어느 정도 쌓이면 이쪽으로 뭐 폴더 만들어서 옮겨 놓으시고 그런 식으로 자료 관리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끌 때 이게 유튜브가 얼마 전에 바뀌었어요. 이게 옛날에는 여기 끄는 버튼 다 있었는데 어, 이거 종류 또 있네. 네, 여기서 종료 누르시면 돼요. 스트리밍 종료했으니까.
편집은 어떻게 해요? 편집을 설교 말씀만 올, 저희는 다 안 올리고 설교 말씀만 나중에 올릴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저도 편집은 유튜브 자체 편집 기능이 있는데 그거는 저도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네. 음.
그래서 종료 누르시면 스트리밍이 끝나요. 네.
지금 그리고 여기서 꺼주시면 돼요. 스트리밍을 F 이 번 보내주는 거 다 끝나요.
지금 에프이가 켜기도 하고 끄기도 하는 건가요?
에, 네, F 일 번 녹화 시작, 녹화 끄기, F 이 번 스트리밍 시작, 스트리밍 끄기.
음.
대신 이 화면에 들어와서
음.
들어 화면 들어와.
네,
F1 녹화 F2 스트리밍.
네, 최대한 이제 사용하기 편하시게, 예.
그냥 설정을 해주신 거죠, 저장을? 그 설정.
네, 그렇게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아.
이렇게. 그리고 이게 저도 어느 때는 이게 스트리밍 키가 안 바뀔 때가 있고 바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제일 좋은 거는 이거를 항상 이제 복사하시고 할 때마다 여기 넣어 주셔야 돼요. 스트리밍 키를.
환경에서 다시 환경 다시 한번 거기서
네. 네, 스트리밍 환경. 네, 스트리밍 키 여기서 넣어, 넣어주시면 돼요.
주선. 음.
여기서 넣어주시면 넣, 넣어주시고 save and close 하시고.
저 스트리밍 키 항상 똑같나요? 그 계정이라서?
바뀌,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 바뀌었는데 또 이게 같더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항상 확인해 주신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할 때 계속
녹화도 끄고.
이게 혼자는 불가능하겠네요.
가능, 아니, 가능해요.
이거 하면서 같이.
솔직히 음향을 별로 많이 안 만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피피티 하시면서 뭐 카메라 만들고, 네, 옆에 이거 놓고 F 일 번, F 이.
아, 무선이니까.
<laughs> 네, 무선이니까.
<laughs> 어, 어.
물론 두 명이 있으면 더 좋으시죠. 두 명이. 그렇죠. 한번 스트리밍도 한번 해보시고, 네.
네, 되게.
연습 한번 해. 저 있을 때 하시는 많이 연습해보세요.